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올인으로 본선으로 직행합니다.
아이라에 코라몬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와중에 두려워.
준결승으로 직행합니다.
사실 제가 정말 준결승까지 올라올 건 정말 예상치도 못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는 우리 많은 팬분들께서 더 잘해라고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의미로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해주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욱더 좋은 노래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팬분들이 달아주신 응원의 댓글을 좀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 남승민 가수님 효심도 지극하심 노래에 완전 묻어있네요. 참으로 노래도 너무 잘 부르시네요. 꼭 우승 후보로 비상하길 기원합니다. 남가수님 매일 듣고 있어요. 파이팅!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제가 예선 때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어머님들께 바치는 노래였죠. 제가 엄마꽃이라는 노래를 불러드렸는데 이 노래가 연습할 때부터도 엄청 많이 어려운 노래였거든요. 그래서 예심전에서는 그래도 다행히 좀 감정이 그래도 한쪽으로 안 치우치고 노래를 다행히 끝까지 부를 수 있으면 항상 감사드렸습니다. 정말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효심이 지극한 <laughs> 그런 남승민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능기부 천사, 심성고운 아름다운 청년, 남승민의 엄마꽃, 들어도 들어도 눈시울이 붉어지네요. 불타는 트롯맨 우승하시어 큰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이제 맨 처음에 가수를 시작하면서 좀 봉사활동을 엄청나게 자주 했었어요. 그래서 좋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면은 우리 여러분들께 계속 다가가서 뭐 노래 봉사를 해드리던 좋은 마음으로 열심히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손자 남승민, 노래가 연기하는 것 같아요. 최고 스타성 있다. 끝까지 파이팅! 1등이야. 이번에는 소원 풀자. 이렇게 남겨졌습니다. 노래는 저는 3분 드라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노래를 부르면서도 우리 듣는 분들의 정말 희노애락을 다 느낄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그런 정성이 우리 여러분들께 갔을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국민손자 남승민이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국민 아들로 더욱더 효심 짙은 그런 남승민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번 100번 들어도 가슴을 울리는 남승민, 이 노래 정말 정말 울엄마 생각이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저도 항상 이제 엄마 꽃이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연습 때 엄청나게 많이 울었어요. 이 노래가 이때까지 부모님이 저를 위해서 고생을 엄청나게 많이 하셨는데 그런 생각이 또 많이 나다 보니까 저도 연습실에서 많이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운 기억이 있는데 이 진심이 우리 이복희님께 좀 전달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엄마 생각이 났다는 거는 제가 그래도 노래를 부르면서 진심을 다해서 불렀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절한 감정 표현에 적절한 강약. 국민손자 남승민 가수 최고예요. 큰 가수로 대성하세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감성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좋다고 또 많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성 하나만큼은 제 나이에 맞지 않는 더욱더 짙은 감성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앞으로 더욱더 진정성 있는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청년의 귀공자가 되었어요. 노래도 감정, 호소력 있게 너무 잘 부르는 우리 남승민 인기 가수님. 걱정 말아요. 요즘은 100세 시대라서 건강하게 노래 잘 부르는 아드님이 되세요. 제가 한 몇 년이 됐나, 한 3, 4년이 지난 이 시점에 다시 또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유소년의 남승민을 바라보셨으면은 이제 올해는 또 다 큰 이제 어엿한 청년의 느낌으로 이제 또 남승민이 또 이렇게 또 다시 다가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저는 거의 매일마다 똑같다고 <laughs> 저는 생각하겠지만 저희 팬분들께서는 또 이제 많이 또 이렇게 성숙해졌다. 또 오래간만에 저를 보시는 분들은 아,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했구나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해서 항상 건강하게 노래 잘 부를 수 있는 남승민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남승민 힘내서 1등 가자. 할배가 응원한다. 최고의 음색 누구도 못 따르리니 최고다. 최고가 되자 응원하마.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특히나 저희 부모님께서는 저를 보면서 음색은 그래도 남들과는 또 다르게 엄청 좋다 이렇게 말씀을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그거를 믿고 열심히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음색이 좋고 노래도 더욱더 잘 부를 수 있는 남승민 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 응원해 주십시오. 승민씨 날개 달고 높이 높이 올라가요. 왜 자꾸 눈물이 나는지 응원할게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날개 달아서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한 무대 한 무대마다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국민 아들 남승민으로 등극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도 이제 제가 노래가 한층 더 성숙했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더욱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좋은 노래로 우리 여러분들께 많이 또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5번 남승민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2023년에도 다 같이 대박 날 수 있기를 저 남승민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